안녕하십니까, 변화국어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수능특강 적용학습 고전시가의 네 번째 파트죠. 총 네 가지의 시조 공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 마음이 어린 후이니로 시작하는 평시조인데요. 서경덕 시인의 작품입니다. 자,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마음이 어린 후이니 하는 일이 다 어리다. 이때 어리다는 영이 아니라 어리석다라고 하는 필수 어휘 꼭 기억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필기할게요. 어리는 어리석은 후이니. 우리 중세국어 작품에 우리 뭐 어린 백성 이런 표현도 많이 배웠었죠. 그렇죠? 자, 마음이 어리석은 후이니까 내가 하는 일이 다 어리석대요, 여러분. 근데 그 하는 일이 도대체 뭘까? 뒤에서 나오겠죠, 여러분. 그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내가 앞으로 어리석은 일을 좀 썰을 좀 풀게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자신을 책망하는, 즉 자책하는 구절입니다. 자, 왜 어리석은 짓이 나왔을까 한번 볼게요. 만중운산, 요거 딱 보시면 만개의 무거운 구름이 덮인 산입니다. 자, 그러니까 굉장히 험난해요. 구름 덮인 산 생각하면 막 저기 막 꼭대기 막 에베레스트 막 백두산 이런 데 생각나잖아요. 자, 근데 여기에 어느 님이 오리 많은 오겠냐, 여기 누가 오겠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화자가 있는 공간이 나왔어요. 어디에 있대요? 만중운산에 있대요. 화자가 있는 공간이에요. 자, 근데 내가 생각하는 대상이 있죠? 이미 누군가 와줬으면 좋겠는데. 자, 그런데 어느 놈이 오겠어 라고 하는 거. 그럼 화자의 공간은 오기 쉬운 공간, 어려운 공간? 당연하죠. 어려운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지금 내가 있는 공간이지만 장애물 혹은 단절감, 거리감 요런 표현과 어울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근데 이 화자가 만중운산에서 가만히 있는데 쫙 잎이 졌어요. 지는 잎 부른 바람에 행여 그인가 하노라 라고 생각이 든 거야. 예를 들면 촤르륵 했는데 어머, 걔 왔나? 이렇게 착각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심 소재 중요한 게 지는 잎 부는 바람인데요. 체크 한번 할게요. 누구를 착각하게 만들었죠? 맞습니다. 화자 자신을 착각하게 만든 소재겠죠. 그렇죠? 화자의 착각 유발 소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을 내가 착각을 해서 이런 하는 일이 다 어리석어요 라고 하는 썰을 푼 거예요. 자, 그러니까 화자는 자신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 상황을 제시하여 화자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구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택지 구성 이런 식으로 표현 많이 나옵니다. 꼭 기억하시고 거기에 아, 그인가 하노라 라고 해서 이때에 또 그는 뭐다? 화자가 기다리는 대상, 기다림의 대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의 주제는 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임에 대한 그리움, 기다림 이런 표현들이 어울리겠네요. 임에 대한 그리움. 우리 왜 배달음식 시키면 오토바이 <laughs> 소리만 들리면 왔나? 내 건가? 막 이런 기다림 있잖아요. 아, 우리 집 아니었네. 이렇게 착각하는 유발 소재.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왜 배달음식 기다리니까. 네. 요 우리에게 배달음식은 이 사람한테는 그 임인 거예요. 그러니까 임에 대한 그리움을 이렇게 구체적인 상황 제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뭐 부가적으로 덧붙여서 설명드리면 뭐 청각적인 소재 사용하고요. 그리고 과장된 소재 사용하고 있네요, 여러분. 그리고 대꾸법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 자책감 드러내고 있는 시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은 부분이죠. 내가 있는 공간이 굉장히 험준하고 그리고 누군가 오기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내가 착각할 정도로 임을 기다리고 그리워하고 있다. 해설 보면서 덧붙여서 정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경덕 시인의 마음이 어린 후인데요. 이 작품은 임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드러낸 평시조고요. 화자는 바람이 불어 떨어지는 나뭇잎을 임이 오신 것으로 착각한 자신을 자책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정서나 심리 표현 좀 어려운 친구들은 꼭 기억하세요. 자책하는 표현 어리석다라고 이어주시면 되겠고, 화자의 모습은 임에 대한 화자의 그리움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임 너무 그리워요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작품입니다. 다음 작품 가볼게요. 연 심어 실을 뽑아로 시작하는 김영 시인의 작품인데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연이라고 했을 때 우리 알고 있죠? 네, 뭐 방패연 이렇게 실을 뽑아가지고요. 긴 노끈으로 비비어서 있었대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연을 딱 심어서 이 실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실을 뽑아. 실을 막 뽑아서 노끈으로 이렇게 걸어요. 자, 무언가 묶을 건가 봐요. 그러니까 화자의 상황, 행위가 연속적으로 제시됩니다. 어떻게 해요? 연을 심었죠. 실을 뽑았죠. 노끈을 비비어서 걸었죠. 이렇게 해서 화자의 행위가 연속적으로 제시됐다 이런 표현들 많이 나옵니다. 연속적 제시. 이런 표현들 많이 나오죠. 자, 근데 요거 가지고 뭐 하려고 하나 봤더니 사랑이 그쳐갈 때 찬찬 감아 메오리라 라고 나와 있어요. 상황이 제시됩니다. 어떨 때요? 가정이 되는데 사랑이 그쳐갈 때. 부정적 상황이에요? 긍정적 상황이에요, 여러분? 네, 부정적 상황이죠. 우리 소위 말하면 권태기죠, 권태기. 사랑이 이렇게 그쳐가는 거. 좀 이미 좀 예전 같지가 않네. 그럴 때 어떻게? 무엇을 찬찬 감아오겠어요? 당연히 사랑을 감아온다는 거예요. 사랑 땡긴다는 거예요. 굉장히 참신한 표현이죠. 우선 표현 먼저 정리 좀 해보도록 할게요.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추상적입니까? 구체적입니까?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추상적 개념입니다. 추상적 개념. 근데 그걸 어떻게 표현해요? 찬찬 감아 메오리다 라고 해서 추상적 개념을 어떻게 한다? 구체화로 표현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참신하다. 참신한 발상이라 라고 평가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네, 요런 것들 선택지가 참 좋아하고 혹은 보기 박스 안에서 설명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고, 자, 근데 이 사랑이 그쳐가는 상황이 어떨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정적인 상황을 가정하는 거예요. 부정적 상황 가정. 사랑이 좀 뜸해지면 노끈으로 이렇게 비볐잖아. 노끈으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뿅 이렇게 해서 갖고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 우리는 마음으로 맺었으니 그칠 줄이 있으랴? 그치겠어? 그친다, 안 그친다? 안 그친다라고 하는 걸 강조해주고 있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나는 뭐 그쳐가지 않는 상황이야. 어떻게? 마음으로 맺은 상황이야. 라고 해서 긍정적인 상황이 제시되네요. 그럼 표현법 바로 나오죠. 뭐요? 대비되는 소재가 나옵니다. 대조적 상황 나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근데 요거 대조하면서 왜 사용돼요? 안 그쳐? 그치겠어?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 쓴 거죠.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 강조.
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사용했다. 표현법 덧붙이자면 대조적인 표현, 연속적인 상황 제시, 그리고 마지막 설의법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표현법에서 굳이 요거는 꼭 기억해라 라고 물어보신다면 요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 요거 강조합니다. 요거 고전시가에서 종종 등장하는 표현이거든요. 다른 작품하고 연계돼서 나왔을 때는 요런 표현 방법에 주목하시고 기억을 하고 갑시다. 자, 그 다음으로 해설로 정리를 하자면 임에 대한 평시조로 화자는 연을 심어 실을 뽑고 또 그 실로 비벼서 걸렸다가 임과의 사랑이 그쳐갈 때 노끈으로 그 사랑을 감아매겠다고 말하면서 변함없는 사랑 드러낸다고 얘기했죠. 임과 자신의 마음으로 맺어져서 둘 사이의 사랑이 그칠 리가 없다라는 마음을 통해서 이러한 주제, 임과의 사랑에 대한 굳건한 믿음. 자, 이 작품 역시 단순하잖아요, 여러분. 진짜 주제잖아요. 그렇게 이 작품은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은 뭐예요? 표현. 자, 그 다음에 작품인데요. 마음이 지척이면으로 시작하는 작자미상의 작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지척이면 천리라도 지척이요. 우리 지척은 필수 단어예요. 가까운 거리, 가까운 거리. 그러면 천리는 먼 거리잖아. 그럼 얘도 어떤 거예요? 소재 자체가 우선 대조돼요. 그렇죠? 근데 내용 한번 살펴봤더니 마음이 가까우면 여도 가깝다 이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내가 너무너무 좋아해. 얘랑 끈끈해. 그럼 롱디여도 <laughs> 우리 장거리 커플이어도 가깝다 이거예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음이라고 하는 소재 역시 우리 사랑처럼 어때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무슨 개념? 맞습니다. 추상적 개념을 물리적으로 구체화 역시 시켰네요. 그러니까 나 작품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이렇게 가까우면 이렇게 물리적인 거리라도 마음이 가깝다. 계속 가볼게요. 마음이 천리 오면 여기 바뀌었네요. 네, 마음이 천리 오면 지척도 천리래요. 그러니까 마음이 먼 거리면, 심리적 거리면 이렇게 지척도 천리로 느껴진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쵸? 또 대조적인 얘기 나오고요. 우리는 각재 천리 오나. 자, 그러면 이 사람 어때요? 임과 나는 각각 존재하는 거예요. 존재. 있는 게 천리래요. 그러면 천리 자체는 심리적 거리예요? 아니면 물리적 거리예요? 얘네들이 진짜 떨어져 있나요? 진짜 가깝나요? 진짜 떨어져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물리적 거리라고 볼 수 있죠. 실제 거리예요. 실제. 자, 그런데 지척인가 하노라. 요건 뭐예요? 심리적 거리죠. 심리적 거리. 왜 우리 요즘 그런 얘기 많이 나잖아요. 내적 친밀감. <laughs> 내적 친밀감. 얘는 멀리 있어도 내적 친밀감 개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지척인가 하노라 이렇게 표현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임과 나는 심리적 거리가 끈끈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과의 끈끈함, 사랑을 강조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요 내용도 사실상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너랑 나랑 멀리 떨어져 있어도 롱디 커플이어도 우리는 헤어지지 않아. 우리는 짱 가까워. 내적 친밀감 쩔어. 요런 유대감을 형성하는 건데 요것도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 그리고 대조적인 표현을 사용하면서 이런 것들을 강조했다까지 정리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설하면서 우리 해설 보면서 정리 좀 해볼게요. 이 작품은 임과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요. 임에 대한 마음은 변함이 없다는 점을 노래한 평시조고요. 화자는 마음이 가까우면 천리도 지척처럼 느껴지고 또 마음이 멀어지면 가까운 거리도 멀리 느껴진다고 말한 후 비록 자신과 이미 멀리 떨어져 있지만 봐봐요. 롱디예요. 서로의 마음은 가까이 있으니 임과 멀리 떨어진 상황은 둘 사이의 사랑의 문제가 될 거 없어. 사랑에 대한 끈끈함, 확신 주제 나오죠? 네, 어렵지 않은 시였고요. 그 다음 마지막 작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에 구멍을 둥시럽게 뚫고 라고 시작하는 작자미상의 작품 바로 보도록 할게요. 가슴에 구멍을 둥시럽게 뚫고. 와우, 처음부터 첫 줄부터 되게 강력하지 않아요, 여러분? 가슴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가슴은 물리적이죠. 구체적이에요, 여러분. 자, 근데 구멍을 뚫을 수 있나요? 어렵죠. 어떻게 구멍 퍽 뚫어요. 죽죠, 죽죠. 물리적으로. 그렇죠? T적으로 얘기하면 가슴 뚫으면 죽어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슴이라고 하는 소재에 먼저 초점 맞추면 변형이 어려워요. 변형 어려운 신체 소재를 가지고 구멍을 둥글게 뚫고 극단적 상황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극단적 상황 제시 계속 가볼게요. 구멍을 둥시럽게 뚫고 왼 새끼를 길게 너슨너슨 꼬은대요. 왼쪽으로 꼬은 새끼줄인 건데 그것을 눈을 길게 한다라는 것은 이 눈이 구멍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무슨 얘기냐? 짚신, 국사책이나 이런 데 보면 짚신 나오잖아요. 짚신이 운동화처럼 천이 빽빽한가요? 아니죠. 끈으로 꼬아가지고 구멍 듬성듬성 있죠. 그게 눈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굳이 저 그림 그리기 싫은데 그림을 그리자면 여러분의 이해를 통해서 요런 것들이 눈인 거죠. 이렇게 좀 잘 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면 요런 게 눈이에요. 눈. 요렇게 눈이에요. 눈. Eyes가 아니라 예. 눈을 길게 너슨너슨 꼰대요. 느슨하게 꼰대요. 근데 잘 생각하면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지금 뭘 뚫는 거예요? 가슴에 <laughs> 구멍을 뚫고 거기에 새끼줄을 너슨너슨 꼬는데. 아우, 아파라. 그 다음에 그 구멍에 새끼줄을 넣고 여기 구멍에 또 새끼줄을 이렇게 넣어. 오, 가슴에. 이게 뭐야. 그리고 두 놈이 두 끝 마주 잡아가지고 이리로 또 저리로 훌근 이렇게 늘리는 거야. 이렇게 늘려요. 으, 아파. 가슴인데. 그렇죠? 거기에 또 훌쩍 훌근 훌쩍 할 때는 훌쩍 훌쩍 늘리는 거야. 여기까지 우선 상황이 제시돼요. 자, 꺽쇠 표시 한번 들어갈게요. 가슴에부터 할적까지. 무슨 상황? 극단적 상황. 여기 낭떠러진 거지. 극단적 상황 제시. 극단적으로 표현했어요. 야, 가슴이 이렇게 막 찢어지고 막 난리 나고 육체적인 고통이 막 고문처럼 돼요. 그럴 때는 봐봐. 당연히 아픈 거잖아. 근데 이게 봐봐. 나나 남이나 다 그건 아무쪼록 견디려니 견딘대요. 아, 대박. 이걸 견딘대. 그러니까 어떤 걸 견딘다? 바로 육체적 고통은 견딜만 하다 이거지. 육체적 고통은 감당 가능해요. 이해하기 쉽게 요게 조금 필기 좀 할게요. 자, 근데 뭘 못 견디냐? 봤더니 아마도 임 여의고 살려면 이별하고 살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렇게 못하겠어. 가슴에 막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늘리는데도 견디는 이 사람이 임과 헤어지는 건 못 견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누굴 너무 좋아해, 임을 너무 좋아해 라고 하는 걸 강조하는 작품이겠죠. 극단적 상황 제시하면서 임에 대한 사랑 강조하는 작품이에요. 마지막 필기하면 임 여의고 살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화자에게 극단적인 상황을 보여주려고 이별 상황을 가정하는데 그는 그렇게 못하겠다. 이별을 거부하고 그걸 통해서 뭐 한다? 임에 대한 사랑을 강조한다. 역시나.
육체적 극단적 상황을 제시한 이유는 뭔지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과장을 하면서까지 제시하는 이유는 강조하려고 제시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해설 보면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 좀 할게요. 이 작품은 극단적인 육체적인 고통은 참고 견딜 수 있으나 임과 헤어지는 것만은 견딜 수 없다고 말하며 임에 대한 사랑과 임과 헤어지지 않겠다는 마음을 노래한 사설시조입니다. 자, 그러니까 사설시조의 특성상 뭐가 길어졌어요? 아까 극단적 제시 상황 할 때 길어졌죠. 그쵸? 그래서 평시조보다 길이가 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거기에 가슴에 구멍을 뚫고 구멍에 새끼줄 넣어서 훌근훌쩍하는 것은 화자에게 매우 심한 육체적 고통을 유발하는 극단적 상황이죠. 자, 화자는 이러한 극단적 상황은 누구나 이겨낼 수 있는데 임을 여의고 살아가는 것은 견딜 수 없다고 말하며 임과 절대로 헤어질 수 없다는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 한편 이 작품과 유사한 내용을 담은 노래인 불굴과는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데 대은은 고려에 대한 충절을 끝까지 지킨 무신이었다라고 해서 참고로 이 작품도 연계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만약에 출제자 내신 선생님이라면 이런 부분들 내용에서 페이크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자, 아까 가슴에 구멍 뚫고 극단적 상황 있죠? 나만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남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남도 견딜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만 견딜 수 있다라는 걸 강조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것들 주의하세요. 누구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굉장히 개센 사람이죠. <laughs> 전 못 견뎌요. 예. 그런데 누구나 이겨낼 수 있다라고 작품 안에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OX 따졌을 때는 그렇게 이겨낼 수 있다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네 가지의 시조 작품들 배웠는데요. 정리 꼼꼼하게 잘 해주시길 바라겠고 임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내 작품의 주제 꼭 기억 바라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